자, 금일은 제가 메탈코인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메탈코인 상승폭 굉장히 좋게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메탈코인이 왜 지금 급등이 나옵니까? 뉴스가 나와서 급등이 나오나요? 아니죠. 그러면 결국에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들, 코인은 뉴스 플로우에 연연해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결국엔 여러분들 주머니에 남는 거는 흙먼지밖에 없고, 결국엔 코인은 주식하고 여러분들 다르게 차트, 즉 기술적 분석 부분들로만 충분히 분석을 해서 매매를 진행을 해야만이 안전하게 수익도 크게 볼 수가 있다는 점을 꼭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시고, 어디 가서 뭐 다른 영상들 봤을 때 어떤 코인들 뭐 뉴스 이야기 해주면서 여러분들도 다 아는 이야기를 그냥 말로 풀어가지고 우려먹기 해서 결국에는 여러분들 현혹을 시킨다는 거예요. 절대 여러분들 이런 거에 당하시면 안 됩니다. 코인은 무조건 트레이딩 관점으로만 접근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 메탈 나오는 상승, 뭐 뉴스가 나와서 호재가 나와서 나오는 부분들이 아니에요. 적정 구간에서 바닥이 잡혔기 때문에 그 바닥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주는 겁니다. 그냥 그렇게만 관점으로만 접근을 하면 돼요. 리, 메탈은 여러분들 별거 없습니다. 앞전에 저가권 라인이 여기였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저가권 라인이 여기였어요. 왜? 급등이 나온, 나온 구간대의 바닥을 잡아준 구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한 차례 급락이 나왔는데 다시 한 번 더 V자 반등이 나와주려고 하는 모습이죠. 자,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은 대금 나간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를 하면 됩니다. 과연 메탈코인이 대금이 나간 모습이 있는지 없는지. 대금이 나간 모습이 없다고 하게 되면 우리는 추가적인 상승도 노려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보시면 이 구간부터 대금 자체가 전혀 나가지가 않았어요. 말 그대로 이렇게 가격을 레벨 다운 시키는 구간이 대금이 없는 상태에서 나갔습니다. 그 말은 즉슨 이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는 주체가 물량을 털고 나갔다는 게 아니라 개인들이 중간중간 변동을 주는 구간에서 버티지 못하고 다 매도를 하고 나갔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 조정이 나왔던 부분들이고, 보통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메탈이 어디까지 상승이 가능하냐 부분들을 잘 따져 봐야 됩니다. 자, 앞전에 급등이 나왔던 구간들까지 쭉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구간에서 밀리면서 안으로 들어왔거든요. 그리고 이 구간을 돌파를 다시 못해주고 밑으로, 밑으로 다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움직임을 보면은 계속 위쪽을 찔러주려고 하는 모습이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가 박스권입니다, 여러분들. 이 박스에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고, 박스 하단에 근접을 했기 때문에 메탈이 지금 구간에서 강하게 매수 대금이 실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 음봉, 거래대금 음봉 터진 구간 있죠? 이거 절대 물량 털고 나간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음봉도 매집이 가능합니다. 적정 구간에 따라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절대 물량을 털고 나가는 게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메탈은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말씀해 드리는데, 메탈은 여러분들 만 원까지 꼭 보시면 됩니다. 만 원 이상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량 가지고 있으신 분들 정말 물량 잘 지키시고요. 매도 진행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해드리는 부분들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이 저에 대한 실력 부분들을 분명히 봐야겠죠. 말로만 하는 거 저도 싫어하니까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검증 부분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유월 삼일 오후 두 시입니다. 자, 오후 두 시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여러 종목이 아니라요, 딱 한 개의 코인만 매일매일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말도 안 되고 이도저도 안 되는 여러 코인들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지 않고 정말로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주요 매수 타점 시그널을 확인을 한 이후에 딱 한 개의 코인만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사실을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백 퍼센트 완전 무료입니다. 절대 여러분들 돈 들어가는 거 일 원도 없습니다. 자, 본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만의 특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유월 삼일 날 오후 두 시에 문자를 보내드린 부분들의 종목을 보면 종목이 메탈이었습니다. 자, 매수가는 천사백 원에서 천사백오십 원이었고요. 목표가는 제가 이천칠백 원 이상, 손절가 천이백팔십 원, 매수 근거는 V자 반등 지점을 포착을 했기 때문에 매수 이후에 급등을 예상을 한다 해서 여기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죠. 공일공 사구오일 팔사육사 번으로 제가 이번에는 천오십 건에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이 문자를 남겨주셔서 천오십 건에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천오십 건의 성공 문자 전부 다 들어간 모습 확인되시고, 밑에는 전송 결과 부분들 선택 부분들인데 저희 구독자분들의 개인정보는 제가 공개를 해드릴 수가 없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제가 모자이크 처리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옆에 나와 있는 게 메탈코인입니다. 제가 유월 삼일 두 시에 보내드렸다고 했죠. 유월 삼일이면은 바로 이 캔들입니다, 여러분들. 이 캔들에서 제가 제 핵심 로직, 이 핵심 선을 돌파하는 것을 제가 체크를 하고 딱 두 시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차 때까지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천칠백 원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천칠백 원 이상이 여기 부분입니다. 자, 이날 종가가 이천구백 원대까지 상승을 했어요. 다만 이제 이천칠백 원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그 위에서 수익 실현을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저는 이천칠백 원으로 수익을 잡게 되면은 약 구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온 겁니다. 불과 오 일 만에 나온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매일 오후 두 시입니다. 오후 두 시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코인 투자하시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저 김프로가 분석을 한 단 한 개의 코인으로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을 보시라고 제 개인 번호로 하루도 여러분들 빠지지 않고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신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매일 이 김프로의 상승 코인 많은 경험들을 하고 계실 겁니다. 자, 해당 주요 매수 타점 시그널 지표는 여러분들 제 한평생 이 코인 트레이더 인생을 전부 갈아 넣어서 결국 이 급등 매수 타점의 수식값을 찾은 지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확성 역시 굉장히 정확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 김프로가 저희 구독자분들의 그 소중한 자산에 이 지킴이가 매일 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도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육 번이라고 문자를 많이들 보내주고 계신데, 자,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시세 급등한 코인 오늘도 나갔고요. 내일도 나갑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도 나갑니다. 저 김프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것은 제 영상을 봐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이 당연히 받아야 되는 혜택일 뿐입니다. 계속해서 핵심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추가적으로 선물을 하나 더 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마지막까지 못 보신 분들은 이 선물을 못 받아가겠죠. 여러분들만큼은 이 선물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선물이 뭐냐? 앞전 영상에서도 여러분들 설명해드렸다시피 이 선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정말 오랜 연구 끝에 이 선에 대한 수식값을 정확하게 찾아냈습니다. 이것만 여러분들 설정하게 되면요, 그간 여러분들이 뇌동매매 일으켰던 부분들, 고점에서 매수했던 부분들 다 말끔히 없어지고 여러분들도 이제 안전하게 투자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부분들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중요하게 봐야 될 거 딱 두 가지만 보면 됩니다. 이 선이 위에 있을 때는 강세 구간이에요. 선인 아래 위치를 해주고 있으면은 약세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럼 당연히 강세 구간에 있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해서 수익을 봐야겠죠. 약세 구간에 있을 때는 쳐다보지도 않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자, 선에 지지 받아주니까 주가가 완전 위로 급등해버리죠. 그리고 나서 여기 지지 못 해주고 밀리니까 밑으로 밀립니다. 다시 위로 올라가고 밑으로 밀리고 위로 올라갑니다. 최근 흐름 보면은 뭐 박스권 흐름이긴 하지만 이 사이사이에서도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 선만 가지고도 여기 수익 볼 수 있었겠죠. 그리고 이 구간도 수익을 볼 수가 있으셨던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정말로 이제는 안전하게 투자를 할 수가 있다. 이 선 하나만 가지고. 그래서 제가 해당 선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수식값을 여러분들에게 전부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영상 아래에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시죠? 공일공에 사구오일 팔사육사 번으로 옆에 보시면은 숫자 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숫자 육 번, 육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제 영상을 보시고 육 번 남겨주신 걸로 제가 체크를 하고 해당 선의 수식값까지 보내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개의 선물을 더 준비를 했습니다. 이 선물도 여러분들 투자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하고 매번 보는 습관을 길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은 이 코인들의 큰손들 그리고 세력들의 이 블록체인 지갑의 자금 이동 경로를 실시간으로 이렇게 지금 추적을 해주는 사이트입니다. 어, 아마 좀 생소하게 처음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어느 정도 내가 코인 투자를 하신 분들이라면 그리고 트레이더라면은 이거 필수로 체크해야 되고 봐야 되는 사이트고요. 항상 체크하는 습관을 길러야 되는 사이트입니다. 자, 내가 코인 투자를 하고 있다면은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코인의 자금 이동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대량 거래대금이 매수로 유입이 되는지 아니면 매도로 나가는 중인지 여러분들이 알아야만이 순간적인 급락이든 그리고 반대로 급등이든 이에 따른 여러분들이 대응을 무조건 빠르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지금 지속 지갑의 이동 경로를 보시는 것과 같이 계속 잡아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누구보다도 더 발빠른 대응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해당 이 고래자금 이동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이 사이트의 링크를 여러분들에게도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번호 있으실 거고 위에도 제 번호가 있을 겁니다. 위 번호로요. 숫자 육 번입니다. 문자로 숫자 육 번 딱 남겨주시면은 제가 해당 사이트 링크까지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시고 꼭 받아가셔서 유용하게 써먹으시면 되시겠습니다.